다락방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령입니다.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laughs> 늦었지만 저의 이천이십삼 년 어, 불렛저널 셋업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이번 영상을 기준으로 이 채널의 방향성이 조금 달라진다는 점 먼저 알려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저의 이 소소한 채널을 지켜봐 주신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 이 년 동안 불렛저널 기록에 있어서 좀 방황을 하고 있었어요. 어, 불렛저널이라는 게 정말 큰 장점도 있지만 단점 한계도 분명히 있다고 보거든요. 그 단점을 어떻게 보완하며 생산성 있게 기록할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을 하며 시도를 해왔는데요. 어, 불렛저널 오 년, 이제는 육 년 차에 접어들어서 어, 저에게 맞는 기록법을 찾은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가 오 년 넘게 불렛저널을 쓰면서 느낀 점과 어, 제가 느끼는 한계를 정리를 하고 이천이십사 년은 어떤, 어떻게 다이어리 플래너를 작성해 갈 것인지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해서 앞으로 제 불렛저널 채널의 정기적인 업로드는 없다는 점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어, 너무 슬프고 아쉬운데 더 이상 불렛저널이라고 했을 때 생각하는 그런, 어, 불렛저널 기록법은 아니라는 점과, 그리고 더 이상 제가 주기적으로 한 달마다 하던 셋업이 없기 때문에, 안 하기 때문에 더 이상 보여드릴 컨텐츠가 없다는 게 가장 큰 <laughs> 이유입니다. 정기적인 업로드는 없지만 기록 덕후로서 계속 다이어리나 플래너 작성을 이어갈 거고요. 이 채널도 불렛 저널에 한하지 않고 다이어리, 플래너, 노트, 저널, 즉 기록이라는 걸 통틀어서 어, 보여드리고 싶은 컨텐츠가 생기면 콘텐츠를 만들어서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참고로 그 중에서 독서 기록은 저의 책 채널인 예령 채널에서 어, 찾아주시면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의, 어, 플래너나 journaling spread가 마음에 들게 나오면, 어, 이것도 인스타에 꾸준히 업로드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의 책 채널과 인스타에서도 만나 뵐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laughs> 일단 불렛 저널이라는 단어가 생소하신 분들에게 설명을 먼저 드, 드리자면 어, 라이더 캐롤이 만든 개념이고요. 기호를 사용해 일정을 관리 기록하는 형태의 기록법입니다. 라이더 캐롤이 처음 제시한 bullet journal은 기록에 최적화되어 있어 일정과 해야 하는 일을 효율적으로 기록하게 하는 시스템인데, 이 기록법이 활용이 정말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어, 각자의 개성에 맞게 사람들이 변화시켜서 bullet journal을 쓰다 보니까 요새는 예쁘게 귀엽게 예술적인 감각을 뽐내면서 쓰는 게 쓰는 걸 불렛저널이라고 대중적으로 인식이 된 것 같습니다. 어떤 형태든 불렛저널인 건 맞아요. 저는 이 사이에 사이 어딘가에 위치한 상태로 불렛저널을 쭉 써왔는데요. 제가 예술적인 감각은 좀 떨어지는 편이라 예쁘게 만들고 싶어도 한계가 좀 있었고, 또 효율성을 무시하며 일정 관리를 할 수도 없었기 때문에 약간 그 애매한 상태로 불렛저널을 미니멀 셋업이라는 <laughs> 어느 쪽도 포기 못하는 그런 형태로 써왔습니다. 여기에서 느껴지시다시피 제가 느낀 한계가 바로 이 부분이었는데요. 불렛저널은 직접 매 페이지를 셋업하며 어, 작성해야 되는 기록법이기 때문에 일정과 해야 하는 일을 효율적으로 작성하고 싶은 사람에게는 오히려 시간 낭비라고 느껴진다는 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도 애초에 처음 라이더 캐롤이 제시한 그 방법으로만 기록을 한다면 문제는 없어요. 저는 아직도 불렛저널이 정말 좋은 기록 시스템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 기록법으로 정리하고 싶은 주제와 내용을 다 담을 수 없다고 느꼈어요. 특히 효율적으로요. 저는 정확히 이 포인트에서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불렛저널의 장점은 일정과 해야 하는 일 관리에 있어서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점과 나의 취향과 필요에 맞게 무궁무진하게 활용하여 작성할 수 있다는 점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단점은 그걸 직접 매번 셋업해야 한다는 점인데, 더 자세히 이야기하자면 이건 저만 그런 걸 수도 있지만 불렛저널을 쓰다 보면 저에게 필요한 기록을 다 담는 셋업을 하는 게 매번 하기에는 조금 번거롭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일, 이 년 정도는 이럴 바에야 나에게 딱 맞는 템플릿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저에게 딱 맞는 템플릿을 만들기 위해서 요 일, 이 년간은 어, 노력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만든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생활 패턴에 따라 필요한 내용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저의 템플릿은 지금 저의 생활 패턴에 어, 딱 맞지만 언제까지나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예를 들면 지금은 제가 위클리로 기록하는 게 딱 맞다고 느끼는데 제가 나중에는 뭐 백수가 <laughs> 된다, 막 약간 이런 상황을 가정했을 때, 혹은 프리랜서다 이럴다, 이런 상황이라면 데일리가 오히려 저에게 적합하다고 느낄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또 제가 자신 있게 어, 말할 수 있는 건 제가 오 년 넘게 이 불렛저널을 쓴 경험으로 어, 제가 어떤 생활 패턴이 저에게 오든 이 플래너 템플릿을 저에게 맞게 또 수정해 나갈 자신이 있다는 거죠. 제가 정말 얼마나 많은 <laughs> 저널 스프레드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아무튼 이 정도로 잘 이야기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저의 방황 이야기는 이 정도로 끝내도록 하고요. 이 이야기를 앞서 한 이유는 불렛저널은 이런 면도 있다라는 걸 공유하고 싶었고요. 혹시 불렛저널 작성에 있어서 저처럼 방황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계시다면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어요. 그럼 제 이천이십사 년 플래너 작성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사 년에 쓸 노트 종류부터 보여드리면 짠! 이렇게 네 종류입니다. 어, 한 권씩 용도를 설명드릴게요. 제일 먼저 분홍색 노트, 요거 아르디움의 이천이십사 년 일상기록 다이어리입니다. 구성은 달력, 일 년 계획, monthly, weekly, free note로 되어 있는 노트이고요. 저는 여기에 있는 위클리를 보고 구매를 한 다이어리인데 이 노트는 저의 일기장입니다. 일기를 정말 이렇게도 써보고 저렇게도 써봤는데 일기라는 게 어느 날은 쓸 말이 정말 많고 어느 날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자유로운 노트 형식이 가장 좋은가 했다가 또 너무 돈, 단조로우면 재미가 없다고 할까요? 이렇게 쭉 줄글로만 경계 없이 쓰는 게 조금 단조롭다고 느껴버려서 그냥 내가 일기를 쓸 때 가장 즐겨, 즐겨, 즐겁게 <laughs> 했던 방법을 떠올리다 보니까 이 위클리 형식이 저의 일기 작성에는 제일 적합한 것 같더라고요. 고를 때 중요하게 생각한 건 위클리의 하루 칸이 클 것! 그래야 일기라고 할 만한 기록이 될 테니까요. 적당히 오늘 있었던 일이나 생각을 부담 없이 매일매일 기록하기에 좋아요. 여기에 매일 기록을 하다가 좀 더 깊은 사색을 하거나 약간 고민이나 걱정을 털어놓는 긴 일기가 될 것 같은 날에는 이 뒤에 프리 노트나 나중에 보여드릴 육십 다이어리에 일기를 씁니다. 저는 이렇게 일기를 쓰고 주제였던 부분을 형광펜으로 칠해줘요. 색이 들어가면 예쁘기도 하고 어, 나중에 되돌아볼 때 확인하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키워드를 밑에 적어주는데 이거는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서 좋은지 나쁜지는 잘 아직 모르겠습니다. 일단 나중에 봤을 때 아, 이런 걸 생각했구나, 이런 걸 했구나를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키워드를 뽑아서 이렇게 적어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번에도 분홍 노트인데 음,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려나? 이런 노트입니다. 모나디스의 이천이십사 Delight Log 일기장 다이어리입니다. <laughs> 구성은 일 년 계획이 두 가지 버전으로 있고 monthly 표지, monthly, weekly, 그리고 free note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요 weekly 페이지를 보고 구매한 다이어리인데 weekly라도 조금 그 레이아웃이 다르죠. 이건 저의 <laughs> 영어 일기장입니다. 어, 영어 일기를 최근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weekly에 영어 일기를 쓰는 영상을 우연히 보고 어, 너무 좋은 방법 같아서 저도 따라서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 고를 때 중요하게 본 부분은 한 칸이 여분으로 비어있는 weekly인가 였는데 보시면 총 여덟 칸이라서 첫 칸이 비어있잖아요. 이 칸을 저는 이번 주에 쓸 주제를 고르고 활용하고 싶거나 공부한 영어 단어, 구문을 적어둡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이 첫 번째 칸에 어, 쓴 걸 보면서 무슨 이야기를 할지 생각해보고 어, writing을 나, 나름 <laughs> 해보는 거죠. 어, writing은 제가 지금 너무 초보라 드릴 말씀은 별로 없고 그냥 애쓰고 있습니다. <laughs> 영어 문장은 작성할 때 아직 어, 어색하기 때문에 한 문장을 이 끊기지 않고 쭉 적을 수 있도록 가로로 넓은 weekly를 골라봤어요. 참고로 이게 노출, 노출 제본이라서 책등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피브이씨 커버가 있어서 마음에 드는 노트입니다. 필름 커버 안으로 꾸미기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그냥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분, 똑같은 분홍색? 똑같은 분홍색은 아니지. 다른 분홍색이지만 어, 개인적으로 취향은 이쪽 분홍이 더 취향이긴 해요. 이거는 약간 탁한 기가 있는 분홍색입니다. 다음은 짠! <laughs> 요 노트입니다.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 어, 계속 쓰던 불렛저널 노트입니다. 보시면 지금까지 제 앞 영상에서 보신 그 setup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짠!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는 이 노트에 bullet journal을 쓰고 있습니다. 어, 이제 bullet journal을 안 쓰겠다고 했는데 어, 왜 이 노트가 나왔냐면요. 이 노트로 이어서 reading journal을 쓸 겁니다. <laughs> bullet journal에 계속 꾸준히 만들던 spread가 monthly 혹은 weekly, 가계부 habit tracker, reading log 였는데 그 중에 reading log만 여기에 남기고 나머지 기록은 다른 노트로 기록을 하려고 합니다. 책이라는 게, 독서라는 게 저에게 꽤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즐겁다는 걸 어, 깨달았기 때문에 책에 집중하는 노트를 따로 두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독서 감상도 좀 꾸준히 남기고 싶기 때문에 어, 노트를 따로 두는 것도 있습니다. 불렛저널을 이제까지 쓸 때와 마찬가지로 읽을 책 목록, 읽은 책 목록, monthly reading tracker, 그리고 독서 감상 이렇게 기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책 채널을 통해서 리딩 저널을 공유를 가끔 할 것 같아요. 사실 새해가 되면 노트를 바꾸는 게 저만의 룰이라면 룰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이어서 쓰려고 합니다. 반이나 남기도 했고 이걸 다 쓰고 새 노트를 시작하게 될 즈음에는 좀 더 업그레이드된 리딩 저널을 쓰고 싶다는 그런 욕심이 있는 <laughs> 포부를 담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 육십 다이어리입니다. 커버는 워너디스의 에이파이브 육십 피피 바인더 커버 화이트, 내지도 위, 워너디스의 에이파이브 육십 모노 그리드, 무지 blank 내지 이렇게 사용 중입니다. 워너디스의 육십 내지가 좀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제가 만든 걸 사용할 거라서 이렇게 그리드랑 무지만 사용하고 있어요. 이 다이어리는 일기와 독서 기록을 제, 제외한 모든 걸 기록하는 다이어리입니다. 어, 성과를 지배하는 바인더의 힘이라는 책을 참고해서 어, 구성했고요. 아직은 뭐랄까 음, 베타 버전? <laughs> 이기 때문에 보여드리기가 조금 좀 많이 민망해서 다음에 버전 up을 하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땐 더 자세하게. 일단 저는 여기 보시면 어, 일곱 가지 섹션으로 구분을 했고요. 플래너, 결산, 지식관리, 자기개발, 노트, 개인정보, 유튜브 이렇게 나눴습니다. 사실 이 첫 페이지로 설명이 다 됩니다. 이런 걸 기록할 예정이에요. 그래도 하나씩 이야기를 하자면 플래너에는 계획에 관련된 부분이 들어갑니다. 목표와 꿈, 연간 계획, 주간 계획이 있습니다. 캘린더, 연간 계획, 주간 계획 템플릿은 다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 연간 계획은 불렛저널을 쓸 때 불렛저널에서 퓨처 로그에 해당되겠고 저는 그냥 퓨처 로그라고 부를게요.
그리고 바로 위클리 로그로 넘어가는데 사실 연간 계획과 위클리 로그 사이에 월간 계획이 있는데 저는 이 월간 계획은 애플 캘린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웬 디지털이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저의 일의 진척이 해야 하는 일이 언제나 계획처럼 되지 않기 때문에, 언제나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언제나 수정이 필요한데요. 그때마다 선을 긋거나 수정을 하거나 하는 게 좀 스트레스, 스트레스였어요. 왜냐면 계속 실패하는 느낌이라서, 사실 실패가 아니고 저에게 맞는 속도를 찾아가는 과정일 수도 있는 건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서 어, 스트레스 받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을 하다가 디지털 캘린더가 딱 좋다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어, 계획이나 휴가나 장보는 약간 일정 등 사실 많은 일정을 애플 캘린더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애플 캘린더로 보통 한두 달 정도의 업로드 일정을 계획해 두고요. 그 업로드 계획을 보면서 위클리 로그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위클리 로그의 양식은 제가 요새 불렛저널 셋업에서 계속 보여드린 그 양식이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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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드는 양식입니다. <laughs> 저에게 필요한 게 다 있어요. 위클리의 자세한 설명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불렛저널 셋업이나 십이월 불렛저널 셋업 확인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십이월에 했던 셋업 컨셉 black and white가 마음에 들어서 어, 디지털 파일도 black and white로 만들었습니다. 나중에 뭐 스티커 같은 걸 붙여서 꾸밀 때도 무난하게 어, 꾸밀 수 있을 것도 같고요. 이렇게 일월 한 달치를 프린트해서 끼워뒀습니다. 다음은 결산인데요. 마찬가지로 제가 만든 템플릿이고요. 마찬가지로 어, bullet journal에서 계속 쓰던 그 양식을 디지털 파일로 만들어서 인쇄해서 사용하려고 합니다. 네, 한 달을 마무리하면서 작성하는 그런 공간 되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유월까지만 프린트해서 끼워놨어요. 그리고 다음은 지식관리, 공부에 관한 기록을 두는 곳인데요. 민망하지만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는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공부에 관한 기록을 하는 곳이고요. 목표 설정이나 강의를 들으면서 한 노트, 어, 저는 노래 가사로 공부하는 걸 좋아해서 언어를, 어, 그 노래 가사 노트도 여기에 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개발 기록입니다. 여기는 취미에 관한 기록을 하려고 해요. 목표도 정하고 그 과정도 기록을 하려고 합니다. 운동 기록도 여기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여행 일정이나 다녀온 기록도 이쪽에 끼워 넣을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번에 제가 한국에 다녀온 거를 해놓은 거고, 이거는 제 운동 기록을 하는 먼슬리 스프레드이고, 다음은 노트인데요. 노트는 이렇게 키 스티커를 정해서 어, 기록을 할 예정입니다. 유튜브에서 Commonplace Notebook이라는 주제의 영상을 봤는데 어, 그걸 참고해봤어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노트 부분도 베타 버전이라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대에 관련된 메모나 아까 일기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긴 일기를 쓸 때, 그리고 덕질에 관해서 흔히 뭐 앓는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laughs> 그리고 좋은 문구를 발견했을 때, 저에게 참고될 만한 정보를 발견했을 때 이렇게 나눠서 스티커, 키 스티커를 만들어 봤습니다. 대충 이런 느낌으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개인 인맥 기록인데요. 저에 관한 프로필이나 경력, 친구들의 연락처나 주소를 이쪽에 담을 예정이고, 마지막으로 유튜브에는 채널의 비전과 성과를 기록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제 육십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laughs> 참고로 이제 제가 만든 템플릿을 프린터해서 사용할 때는 무지 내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손으로 수기로 작성할 때는 뭐 모눈 그리드 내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사실 거창하게 소개를 했지만 불렛저널을 쓰면서 쓰던 그 기록 내용 주제는 그대로 왔는데 어, 저의 필요에 맞게 템플릿, 템플릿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과 그리고 섹션을 구분을 해서 정리를 하고 있다는 점이 다른 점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트 시스템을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천이십사 년의 저의 목표, 목표는 갓생을 살지 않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 시간을 좀 촘촘히 생산적으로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최근에 저를 너무 몰아세우면서, 몰아세우면서 살고 있다고 느꼈고 휴식과 여유를 좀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이제까지는 플래너라는 걸, 불렛저널이라는 걸 조금이라도 더 생산적으로 효율적이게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플래너를 쓰고 목표를 세우고 기록을 해왔다면 이제는 제가 처음 플래너를 좋아했던 그 마음으로 돌아가서 소소하지만 저에게 맞는 방법으로 어, 애정을 가지고 쓰고 싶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그럼 갑자기 이걸로 업로드가 뜸해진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감정적으로 사람이 변해버리는데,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